근데 어서오세요. 따란 따란 이야 대왔어요. 날씨가 바람이 바뀌어가지고 그냥 부산으로 왔어요. 자리 있나 잠깐 볼게요. 아, 사람 많은데 대하는 사람인가? 빨리 가 자리를 잡는 게 맞다. 아, 원타는 사람 좀 있는데. 가자. 이런 데서 하면 되는 거 맞지? 그래. 안쪽으로 들어가야겠다. 여기서 할게요. 야, 완전 땡뼈. 오늘 일몰이라서 뭐 물도 별로 안 세고. 야, 저쪽에 옆에 대회하시는 분인가 봐? 카메라 설치하는데? 여기 승산이 있다는 거네. 세팅해두고 2시에 딱 던지자. 오늘 혼무시 청개비 3통 4시까지 혼무시 서비스로 받았어요. 자주 가는 낚시방에서 청개비만 샀는데 지렁이가 저 더위 먹었다 그래가지고 혼무시 한번 써보라고 받았어. 난 묶음치로 간다. 야, 오늘 이거 쓰러지면 안 된다. 와! <laughs> 쓰러지면 안 된다. 하자마자 이 먹고 이거. 아니, 우산이 문제다. 오늘 카메라를 좀 밑에서 찍을게요. 뭐 턱 두세 개 나와도 어쩔 수 없어. 오늘 채팅 잘 못 봅니다. 아, 오늘 카메라 뭐 쓰러지겠는데 이거. 위험한데. 오늘 상금이고 자시고 카메라를 이거 <laughs> 보호해야 된다. 이 돌이라서 바로 깨질 것 같은데. 바람만 좀 불지 마라. 아이. 마리수. 20cm 마리수. 2시 되면 던질게요. 1등이 얼마지? 1등은 솔직히 못할 것 같고. 300만원? 1등 300만원? 아니, 청하에서 열면은 청하 평생 무료 이용권 이런 거 안 됩니까? <laughs> 술 평생 무료. 아, 지금 2시가 만조예요. 그래서 날물이 될 것 같아요. 그냥 2시에 딱 던질라고요. 2시 됐어요. 2시입니까? 시간 왜 이렇게 안 가냐? 난 빨리 던지고 싶은데.
시작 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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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결표.
2시다. 이거 한 바퀴 돌리는 거지? 한 바퀴 돌리는 거죠. 짠! 돌렸습니다. 고무고무.
20cm 잡아야 돼. 우와.
많이 날라가네, 많이 날라가.
많이 날라가네. 근데 여기가 수심이 많이 안 나오네. 보니까. 엄청 멀리 쳐야 돼요. 여기서는 원투 처음인데. 아, 나 엄청 멀리 던졌는데, 진짜로. 진짜 한 100m 던졌어. 수심 너무 안 나온다. 오! 이자다. 야, 저거 잡으면 이자다. 잡았다. 좀 잡았어요. 우와! 도다리! <laughs> 야, 도다리 잡았다! 야, 도다리 잡았어요! 아싸, 도다리! 도다리를 잡다니. 아, 저것도 마카노, 저거. 저 마카노.
와, 도다리라니 헐.
아, 이것도 잡았다. 이거 잡았다, 이거. 아, 근데 이 참 20이 될란가? 양태! 양태랑 도다리. 물고기와 함께 사진을 찍으세요. 사진. 어이구, 씨. 방생할게요. 야, 딱 턱걸이야. 20.5. 재보자이.
사이즈 상관없대요, 사장님.
야, 안 들려. 뭐가 없다고? 아, 야, 이거 20 안 된다.
이자 이하 규정 어버짐.
아, 진짜? 이자 기준 없어졌어요. 야, 올렸어. 사이즈 제한이 없어서 그럼 10cm도 계속 잡아도 돼. 아, 그거 언제 없어진겨? 야, 도다리가 나오냐. 내가 그때가 도다리 진짜 거짓 못 잡았는데. 저 몇 위에요? 순위 어디서 봐?
구이요.
아, 9위. 와, 쌀이 질러. 아, 19.9였어, 도다리? 19.9야. 나 20.5인 줄 알았는데. 9위. 야, 20위만 되면 돼. 시간 왜 이렇게 안 가노? 지금 대회 끝났으면 좋겠다. <laughs> 몇 센치를 잡아야 안정권인지 좀 보자. 곧 좀 있으면 떨어질 거란 말이야. 22 넘을 거란 말이야. 아, 나 다시 지렁이 좀 닦게요. 나 지금 발등에 불 떨어졌어요. 12등이야.
이나 지렁이를 길게 달아요.
길게 오케이. 야, 지렁이 길게. 야, 오히려 한 마리 달았을 때 잡았어. 야, 어디 딱 던지는데 돌풍구냐. 이 잡지 말라는 거 아니야? 지렁이 다시 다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잡았다! 야, 크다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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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나, 이러나, 이러나. 이야호! <laughs> 야, 뭐야, 이거! 야, 삼자다! 야, 삼자! 야, 뭐, 이거 머리에 걸렸는데. 얘 머리에 걸렸는데요. 이거 뭔데, 이거? 내 처음 잡아보는 건데. 야, 오다가 걸린 것 같은데, 이거? 끌고 오다가. 야, 이거 어종 뭔데요? 얘 어종 뭔데요, 이거?
오다 걸려서 잡기 있기?
잠깐만요. 안 들려요, 지금요. 우와. 오케이. 삼자! 메퉁이! 성공. 삼자, 삼자. 야, 어제 처음 잡아본 메퉁이가 나오냐? 고마고마. 오복 죽지 않았다. 너 삼자 보셨습니까? 메퉁이 보셨습니까? 메퉁이. 몇이에요? 8위! 이 예선 통과 맞지, 이거? 야, 메퉁이 처음 봐. 징그럽게 생겼더라, 근데. 이빨도 많고. 아, 나 처음 잡아, 메퉁이. 감는데 잡았어요. 난 미끼 갈라 그랬지. 미끼 보고. 아, 아직까지 1시간 남았다, 근데. 아직 모른다. 한 마리만 더 잡으면 진짜 확실한 20위 안에 들 것 같은데. 야, 근데 이번 룰은 마음에 드네. 일자도 잴 수 있는 거, 이 좋네요. 오! <laughs> 다 깨진 거 아니야? 와, 이 바람 왜 이렇게 세냐? 아, 우산 다 뒤집어지고 있네, 진짜. 지금 돌 낀가놨는데 그게 쓰러지네. 아, 우산 빼면은요, 이 발열로 그거 돼요. 꺼져요.
야!
이대로 누워있자 키읔키읔.
<laughs> 야, 이거 봐봐봐. <laughs> 다 뒤집어졌어. 야, 나 낚싯대 다 쓰러졌어, 지금. 야, 나 솔직히 대회보다 카메라가 더 중요해. 아까 전 이랬는데 쓰러졌어. 거의 뭐 돌무덤. 이거 어차피 예선 22만 통과되면은요, 결승 다 갈 수 있어요.
땡. 축하드립니다. 예선 통과 1.
14위!
14위.
쌀이 질러!
수고하셨습니다. 박수 박수 박수.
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예선 통과했어! 여러분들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선 통과했습니다. 여러분들 응원 덕분이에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 덕분에 예선 통과했습니다. <laughs> 불가사리! 이거 불가사리 포함이에요. 불가사리 제외죠?
포함이래요. 재세요.
진짜. 진짜야.
네.
불가사리 진짜예요. 이 불가사리도 포함이 아니야. 좀 나 확실히 좀. 이거 재는 거예요? 많은 거예요? 아, 몰라. 그래서 일단 재자. 야, 아니면 가만 안 둔다. 근데 이게 방향에 따라 센스가 다른데.
긴 걸로 재면 됩니다, 사장님.
나 불가사리 이게 신중한 거 처음이야. 불가사리 맞나? 불가사리 노인정이야?
안 된단다.
불가사리 된다는 사람 누구야? 씨, 괜히 찍었잖아, 사실. 불가사리가 삭제합니까, 이거? 야, 불가사리 쪽팔린다, 이거. 뭐야.